오늘은 퇴근 후에 배송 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공주에 갔다가 대전으로 배송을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기어바이크의 카고라는 제품인데요. 남성분이 구매를 해주셨는데 일상생활 용도로 카고 제품을 이제 선택해 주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에스 슬릭 제품, 요즘 인기가 많죠. 앞에 windshield, 사이드 미러, 뒤에 가방, 액세서리까지 설치를 했고요. 동네 레저용, 출퇴근용으로 구매를 해주셨어요. 잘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거를 이쪽으로 돌려주셔, 돌려주셔야 돼요. 여기 있긴 있어요. 영상이고 이제 네, 고객님 가보겠습니다.
예, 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. 하고 우측으로 퀵 잠그셔야 안 빠지고요.
어, 좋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공주 갔다가 대전까지 배송 마무리했습니다. 대전 저희 고객님께서 고생한다고 음료수를 하나 또 주셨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